젊은 시절 넓은 세상에서 일하고 싶었던 부자농부. 그러나 운명은 그를 창녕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전에는 무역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집에 아버지가 편찮으셔서 본가로 창녕으로 내려와서 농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주로 양파 농사가 전체 창녕 지역의 주류를 이루었습니다만은 제가 내려와서 저는 마늘이 특화 작물로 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본격적으로 마늘 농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역의 토양 특성을 이용하고 수익률을 가장 높이 올릴 수 있는 마늘에 모든 것을 쏟아부은 부자농부. 하지만 토양 전염성인 마늘 병충해를 미처 예방하지 못해 한 해 농사를 온전히 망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3월달, 4월달까지 싱싱하던 마늘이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노랗게 말라서 아예 상품이 되지 않을 정도 버려야 되는 그런 해가 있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자면은 약 한 3, 4억 정도 되겠죠. 아예 수확할 수 있는 수확량이 없었으니까
하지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체계적인 토양 관리를 통해 병충해를 대비하고 친환경 유황농법을 도입해 마늘의 생산성과 저장성 등 품질을 향상시킨 부자농부. 자연스럽게 매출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판매도 확대가 되고 거기에 따른 매출도 증대가 되어서 소득이 차차 좀 증가되고 있습니다. 농업인으로서 길을 걷고 있는 저 입장에서는 아주 잘한 선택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오후, 수확 작업을 마친 부자농부. 양손에 짐을 들고 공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의문의 상자 속에 든 것은 와우! 족발! 아유, 내가 좋아하는 건데 거기에 족발을 더 많이 먹게 할 수 있는 것이
자, 요거.
하하하하, 이 마늘이 빠질 수가 없죠. 사부작사부작 건들기만 해도 껍질이 벗겨지는 햇마늘. 열심히 일한 보상으론 아주 최상급이죠. 족발 두 조각에 마늘 한 조각 야무지게 들어갑니다.
족발도 맛있지만 마늘이 더 맛있는 건네 오늘.
할머니 엄청 톡 쏘면서 매운맛이 진해. 우리가 농사 지은 내용으로 봐서는 작년보다도 썩 못하지 않지.
아삭아삭 해주고 양념보다 맛있고.
마, 이 맛에 마늘 농사 짓는다 아닙니까? 농장 한편 부자농부의 집. 종일 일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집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외출을 나서는 부자농부. 옷도 싹 멋들어지게 갈아입었습니다. 어디 좋은 데 가시나 봐요. 예? 부자농부 어디 가세요?
예, 한 40년 동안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는 일을 하러 갑니다.
40년 동안 매일 하던 일이요? 마늘 농장 일 끝나자마자 또 일을, 그것도 매일 빠짐없이 했다는데 도대체 어떤 일이길래 쉴 새 없이 하는 걸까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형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늘, 오랜만에.
사람들과의 짧은 인사 후에 부자농부가 꺼내 든 것은 라켓. 그럼 매일 빠짐없이 한다는 것이 아하 이거예요.
예, 제가 이 테니스를 30, 40년 동안 거의 뭐 빠지지 않고 매일 해왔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아, 아, 공이 눈에 들어가 본다. 아, 그렇지.
환갑을 넘겼다고는 믿기지 않을 힘있는 타격. 청년입니다. 청년.
아이고, 이거. 좀.
실력이 출중하셔.
우리 클럽의 활동에 있어서 또 물심양면으로 또 많이 도와주시고 또 운동도 아주 좋아하셔서 시간 나시면 적극적으로 또 참여도 하시고 열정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laughs>
이렇게 땀나는 뭐, 운동이 일 말고 더 있나 없잖아.
이거 봐봐.
이거 봐. 테니스 9.7년 제일 높다 이가. 배드민턴 6.2년, 축구 4.7년, 뭐 사이클 이거 좋아도 뭐 3.7년 더 사는데 테니스는 9.7년 제일 높다니까.
축구 4.7. <laughs> 장수하게 한 스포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뭐 숙취가 있다거나, 아, 피곤하다, 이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 이제 배경에는 아마 테니스라는 운동이 지금까지 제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큰 역할을 했지 않느냐.
그럼요. 건강이 35년 마늘 농사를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 되었을 겁니다. 그날 밤 드디어 집에 들어온 부자농부. 하루를 정리하며 맥주 한 잔을 즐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안이 좀 조용하네요.
집사람은 뭐 직장생활 때문에 부산에 있고, 바쁠 때는 뭐 부산에서 집사람이 올라오고, 또 그렇게 뭐 좀 한가할 때는 제가 주말마다 내려가는 편입니다.
말 상대가 없어 외롭기도 하지만 농부에겐 농작물 1순위, 마늘 살피느라 그럴 새도 없습니다.
제 사업체가 여기 있고, 그러니까 특히 이제 또 농산물 관련해서 이런 쪽은 관리할 일들이 많습니다. 온도 관리라든지 또 이런 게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항상 주변에 좀 긴장된 상태에서 지켜보고 관리를 해야 될 그런 업종입니다.
이런 부자농부의 열정이 35년 마늘 농사를 가능케 했나 봅니다.